안녕하세요. 김예지입니다. <laughs> 저는 이번에 계획이라는 주제로 간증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저희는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계획합니다. 특히 저희는 지금 학생인 만큼 학업 계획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성격상 계획을 세우기만 하고 실행하는 건 잘 되지 않지만 저도 수행평가며 중간고사, 기말고사, 학원, 숙제 등등 여러 계획을 세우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인생 전체를 계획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실행해내시는 분이 계신데요. 아시다시피 하나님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제가 이 말씀을 올해 우연히 받게 되었는데요. 이 말씀 구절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저는 저 혼자서 세운 계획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주님께서 저를 다루신다는 것을 잊고 지냈던 것 같아요. 제가 세운 이 계획들의 목적이 어디인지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그저 저 자신에게 너무 의존한 채 세워놓은 계획들을 지키는 데에 급급했습니다. 일화를 하나 들어드리자면 시험 기간 때마다 월요일에 시험이 있으면 일요일에는 교회를 안 오거나 예배만 드리고 갔었어요. 바로 다음 날이 시험이고 다른 애들은 제가 교회에 있을 몇 시간 동안 시험 준비를 할 것이고 그동안 저는 지고 있다는 생각에 엄청 조바심이 들고 교회에 있는 시간마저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없었어요. 그런데 저 말씀을 받고 다음 시험 때는 일요일에 빠지지 않고 학생회까지 다 하고 갔는데요. 사실 그 전에도 교회에서 먼저 나가면 마음 한순간에 죄책감이 있었는데 어, 믿음으로 제가 할 일을 다 하고 집에 갔을 때에야 마음이 시험, 마음이 편안하고 시험도 저, 더 잘 본 것 같아요. 제가 기도하는 방식도 바뀌었는데요. 전에는 그냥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다면 저 말씀을 받고 나서는 하나님의 계획이 날 감싸고 있다는 걸 깨닫고 결과가 좋든 나쁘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욥기 일 장을 살펴보면서 닥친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붙들었던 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욥은 우스 땅에 거하는 부유한 사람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욥은 일곱 아들과 세 딸이 있었고 가축대를 아주 많이 소유하여 동방에서 가장 큰 자였습니다.
어, 육 절부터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욥의 의로움에 대해 사탄에게 이야기하자 사단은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단지 하나님이 그를 그만큼 잘 대해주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단에 의하면 만일 여호와께서 욥을 보호막으로 에워싸지 않으셨다면 그가 그의 창조자를 대면하여 저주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욥의 소유를 빼앗음으로 욥을 시험해 보도록 사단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욥 자신을 건드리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어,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사단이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시고 이어서 일련의 무서운 재앙들이 연속해서 찾아왔는데요. 첫 번째는 스바 사람들이 소 오백 겨리와 암나귀 오백 마리를 약탈하고 그 짐승들을 돌보던 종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양 칠천 마리와 그 양떼를 돌보던 종들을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갈대아 사람들이 낙타 삼천 마리를 약탈하고 그 낙타들을 돌보던 종들을 죽였고, 어, 마지막으로는 욥의 사랑하는 자식들을 태풍이 불어와서 그 집이 무너지게 한 다음에 다 죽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욥이 이십일 절이랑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십 절에서 막 자기 옷을 찢으면서 머리를 삭발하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며 내 어머니 태에서 벌거벗은 채로 나왔으니 벌거벗은 채로 그곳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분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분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주신 결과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욥이 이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런 욥을 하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보다 큰 계획을 세워두시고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삶을 살면서 불안함과 조바심을 느끼기보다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안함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 보여드리면서 마칠 건데요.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감사합니다.